<laughs> 아, 누가 너 때린 줄 알았잖아. <laughs> 그러면 피부 관리. 일본 오고 나서 첫째 날 여기 여드름 하나 생겼잖아요. 근데 왠지 모르는데 반대쪽 거의 똑같은 위치에서 하나 더 생겼어요.
또 그 얘기예요?
<laughs> 아니, 너무 신기했는 거야. 반대쪽 똑같은 위치에서도 생겼어.
네, 힘들어요. 그런 것까지 안 궁금해하시고.
사람들 안 궁금해요. 미안해요. 웨버스에서 사람분들 무슨 AI로 만든 그런 사진인 것 같아요. 깜짝 놀랐어요. 뭐 제가 염색도 하고 의상도 바뀌고 뭐 마이크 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꽃으로 바뀌고 와 진짜 너무 신기해가지고.
맞아. 맞아, 맞아. 나도 저도 막 결혼했다니까요.
<laughs> 멋져요. 진짜 와.